어서 오세요, 신나는 리틀 펫샵. 아? 아! 어, 어, 아, 이런. 아, 미안, 클릭스. 좀 더 떨어져 있어. 처음부터 다시 하자. 아! 다들 안녕하세요. 운동 좀 한다 하는 동물은 다 여기서 우락부락한 근육을... 아, 잠깐 멈춰. 너무 오버했어. 우리 다시 찍어보자. 여러분, 팡팡체육관에 잘 오셨어요. 여기서는 몸을 멋지게 만들 수 있고 친구랑 같이 경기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운동도 배울 수 있답니다. 오늘은 다 같이 요가를 배우는 거 어떨까요? <laughs> 따라오세요. 어? 요가를 하고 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. 차분해지고 가장 중요한 건 정신수양이에요.
쉬! 내면에 집중해야 합니다.
죄송해요. 너무 신나서요.
좋아요. 여러분 모두 요가를 배우러 잘 오셨어요. 이제 긴장을 풀고 다 함께 파도 소리에 몸을 맡겨봅시다.
어. 어.
이제 태양 예배 자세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위를 보는 개 자세, 아래를 보는 개 자세, 날아가는 독수리 자세, 껑충거리는 까마귀 자세.
빙글빙글 거북이 자세!
이제 좀 더 어려운 자세를 배워볼까요? 쿠마사나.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앉아보세요. 다리는 바깥쪽으로 벌려 매트에 닿게 하고요.
멋지네요.
다리를 구부리고 어깨를 오른쪽 다리 아래 집어넣으세요. 왼쪽 어깨는 왼쪽 다리 아래 집어넣고요.
잘했어요.
그리고 팔을 밖으로 쭉 뻗어서 팔과 다리가 이루는 각도가 구십 도가 되게 만들어주면 돼요.
정신수양! 이 자세에는 엄청난 집중력이 필요해요. 정말 아슬아슬하죠? 조금만 흐트러져도 큰일 날 거예요. 힘내라, 힘내!
베브, 지금 뭐 하는 거죠?
저는 그냥 힘내라고 응원한 건데요. 안 되나요? 아... 흠. <laughs> 저는 내면에 집중하기엔 너무 힘이 넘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쩌겠어요. 열정이 넘치는 건 좋은 거죠.
하, 영상을 뭐하러 찍는댔지?
포토캣과 여기 동물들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. 안 그래요?
흥, 뜻은 좋구나.
Look, look around at the littlest pet shop.